안녕하세요. 날씨온 이하경입니다. 9월 15일부터 22일까지의 날씨입니다. 이번 예보 기간엔 기압골의 영향으로 15일 오후부터 제주도에 비가 오겠습니다. 16일에는 남부지방에, 16일과 17일에는 강원 영동까지 비가 확대되겠습니다. 그 밖의 날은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어 가끔 구름이 많겠습니다. 다음은 서울 지역의 날씨입니다. 서울에는 고기압의 영향으로 15일 오전과 18일과 19일 사이 맑을 것으로 보입니다. 그 밖의 날은 가끔 구름이 많겠습니다. 기온은 17도에서 낮 기온 28도까지 오르며 평년과 비슷하거나 조금 높겠습니다. 중기예보였습니다.